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투세븐빗 거래소가 다른 대형 거래소 세 곳에 비해 좋은 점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다른 거래소에 비해 수수료가 낮다. 투세븐빗은 영 점 영일 퍼센트, 바이비트는 영 점 영칠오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 보시는 대로 투세븐빗이 가장 낮습니다. 두 번째, 한국어 지원. 다른 세 곳은 모두 한국어 상담이 불가능하지만 투세븐빗은 이십사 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레버리지. 투세븐빗은 이백 배, 바이비트 백 배, 비트겟 백이십오 배, 바이낸스 백이십오 배로 투세븐빗이 가장 높습니다. 네 번째, 한국 돈 입출금. 투세븐빗은 가능하지만 다른 세 곳은 모두 한국 돈 입출금이 불가능합니다. 여기까지 투세븐빗이 다른 대형 거래소 세 군데보다 좋은 점을 소개해드렸고요. 투세븐빗 가입 방법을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투세븐빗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그럼 번역으로 진행하셔도 되고 영어로 그냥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우측 상단에 Sign up 가입하기를 클릭하신 후 첫 번째 칸에 사용하실 아이디를 적어주시고 오른쪽에 검사 누르셔서 중복 아이디인지 확인을 해주세요. 두 번째 칸엔 본인 핸드폰 번호를 적어주시고 마찬가지로 검사 누르셔서 중복 확인을 해주세요. 세 번째 칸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네 번째 칸엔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위에 적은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다섯 번째 칸엔 추천코드 나이스 입력해주시고 검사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이게 추천코드가 정확하단 이야기입니다. 위 추천코드 입력 후 가입 시 백 테더가 증정됩니다. 그리고 왼쪽 자동 입력 방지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약관동의 체크 두 개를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가입이 완료되는데 계좌 등록하기를 눌러주세요. 첫 번째 칸엔 비밀번호 적어주시고 성별도 눌러줍니다. 다음은 생년월일을 작성해주시고 사용하실 이메일과 출금 비밀번호를 숫자 네 자리로 적어주세요. 그리고 등록하실 은행명도 적어주세요. 여기엔 예금주 이름 적어주시고 마지막으로 계좌번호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인증 심사 중이라고 뜨실 텐데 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 승인이 되십니다. 투세븐빗은 다른 거래소와는 다르게 얼굴 인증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가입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즐거운 코인 거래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페페코인과 밈코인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요즘 코인 시장에서 정말 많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페페코인은 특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페페코인은 이천이십삼 년에 등장한 대표적인 밈코인 중 하나입니다. 이 코인은 유명한 인터넷 밈 캐릭터인 페페 더 프로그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는데요. 처음에는 단순히 재미로 시작된 프로젝트였지만 짧은 시간 내에 많은 투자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기존의 밈코인들이 그랬듯이 페페코인도 단기간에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며 주목을 받게 되었죠. 그렇다면 밈코인은 무엇일까요? 밈코인은 기본적으로 인터넷 밈과 같은 재미있는 요소들을 결합한 코인들입니다. 이런 코인들은 대중의 감정과 유행에 크게 의존하기 때문에 급격한 가격 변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페페코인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투자자들은 이러한 높은 변동성을 기회로 삼아 큰 수익을 기대하기도 하지만 그만큼 위험도 크다는 점을 절대 잊어선 안 됩니다. 특히 밈코인의 경우 기술적 기반이나 실질적인 활용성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결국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짧은 기간 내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가능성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밈코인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제 페페코인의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우선 페페코인의 인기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의 강력한 팬덤과 에스엔에스를 통한 확산이 이 코인의 가치를 지탱해줄 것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이런 밈코인이 지속 가능한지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도 많습니다. 결국 페페코인의 미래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코인에 대한 관심을 유지할지, 그리고 얼마나 지속적으로 거래될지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페페코인과 밈코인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결론적으로 페페코인은 높은 변동성과 함께 잠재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매력적인 코인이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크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더러운 트랩 앤
투자할 때는 항상 신중하게, 그리고 자신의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진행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죠.